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소연쌤입니다. 마지막으로 펌한 게 언제였죠?
한 5개월?
5개월 정도? 머리를 살짝 한번 영상으로 보여주고 시작해볼게요. 지금 펌한 지가 한 4, 5개월 정도 된 상태라 컬감이 많이 풀리기도 했고 많이 기셨어요. 단발 시술하는 과정과 그리고 예쁘게 말리는 꿀팁을 알려드릴 거고, 오늘의 주제는 단발 C컬펌 영상이 되겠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단발 펌 시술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함께 하시죠. <laughs> 지금 이렇게 샴푸만 하고 나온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머리가 굉장히 많이 길어 있고 거의 긴 단발에 가깝죠. 그리고 펌한 지가 4, 5개월 정도 되셨기 때문에 머리가 많이 긴 상태에서 끝쪽만 이렇게 컬이 남아 있어요. 전체적으로 얼굴형이 가름해 볼 수 있는 단발 커트 후에 다시 C컬펌으로 깔끔하게 변신을 해보도록 할게요. 머리 끝쪽이 건조하기 때문에 콜라겐과 케라틴 단백질로 모발을 조금 건강하게 만든 후에 연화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지금 케라틴 단백질을 도포한 상태이고, 그다음에 바람을 이용해서 살짝 건조시킨 후에 콜라겐 단백질 들어갈게요. 저 오늘 사용할 펌제는 시세이도 펌제를 사용할 거고요. 단발 C컬 들어갈 부분에 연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케라틴 단백질과 콜라겐 단백질을 도포한 상태에서 모발을 조금 단단하게 만든 후에 연화 작업 들어갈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단발머리 C컬펌 들어갈 부분에 연화를 끝낸 상태이고요. 자연 방치 후에 테스트 보고 머리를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화를 하고 나와서 머리가 생머리인 상태가 되었어요. 옆쪽 라인 보시면 머리가 많이 길어가지고 어중간한 긴 단발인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턱선을 보완할 수 있는 단발 커트에 들어갈 거고, 앞머리도 이렇게 많이 길어있기 때문에 광대를 가릴 수 있는 커튼뱅 앞머리 라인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깔끔하게 단발머리 C컬펌을 하기 위한 커트를 끝낸 상태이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머리 winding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단발머리 C컬펌 winding을 끝낸 상태인데요. 로드는 20, 22, 24호 이렇게 세 가지를 이용해서 점점점 로드 수를 크게 20, 22, 24 이렇게 같이 들어갔고 사이드와 백 동일하게 로드 호수에 들어갔습니다. 앞머리 로드는 22호로 winding했고 전체적으로 바퀴수는 앞머리와 사이드는 한 바퀴 반, 그리고 뒷머리는 한 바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열 처리는 극손상에 7분 들어갈 거고요. 온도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100도에 7분, 100도 7분 뒤에 수분감 조절하면서 추가열 들어가도록 할게요. 열을 준 후에 충분히 뜸을 들인 상태이고요. 지금부터는 매직 작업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단발머리 C컬펌을 할 때 매직이 필요한 이유는 매직을 해서 깔끔하게 연결한 라인 부분과 사이드 부분의 차이 보이시죠? winding 후에 자국이 남기도 하고 딱 깔끔하게 윤기날 수 있도록 결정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이 중간 라인들을 깔끔하게 잡아줄 거예요. 이제 고객님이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이 매직을 많이 하느냐 짧게 하느냐, 그리고 모발의 상태에 따라서 이 매직을 어느 정도 해야 하는지는 이제 디자이너 역량이겠죠. 전 저만의 스타일의 단발펌이 있기 때문에 매직 작업을 끝내고 그다음 중화를 들어갈게요.
실장님이 바쁘셔서 제가 대신 멘트 할게요. 중화를 다 하고 타임이 끝나서 이제 머리를 헹구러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발펌을 하고 나온 상태입니다. 항상 벗어있는 상태에서는 에센스를 발라주셔야 돼요. 모발 끝쪽 위주로 전체적으로 골고루.
지금부터 단발펌 후에 머리 말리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 처음부터 예쁘게 말리려고 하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막 말릴 거예요. 대충대충 막 털어 말린 상태에서 이제 포인트로 옆쪽 예쁘게 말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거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깔끔하게 그냥 원하시면 손으로 빗질하듯이 말리기만 하시고, 조금 더 옆쪽에 풍성하게 난 말리고 싶다 할 때는 정수리를 기준으로 귀까지 머리를 나눠요. 이렇게 옆쪽 머리를 얼굴 뒤쪽 방향으로 돌리면서 말려주면은 C컬이 깔끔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풍성하게 이렇게 얼굴 선으로 컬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돌려 말리거나 그냥 차분하게 말리거나 둘 다 응용해서 그냥 말리기만 하시면 되세요. 앞머리 혼자 하실 때는 삼각형 섹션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앞머리 라인 이렇게 나오겠죠? 이 앞머리 라인을 각도를 너무 다운하지 말고 살짝 들어서 해주셔야 잘 넘어가거든요. 그 상태에서 그루프를 그냥 동글동글 감아주시면 돼요. 그럼 아침에 이제 메이크업 할 때도 그렇고 훨씬 편하게 빗질할 수 있기 때문에 앞머리를 이렇게 감으신 상태에서 드라이어를 대고 살짝 식혀요. 열을 주셔도 되고 아니시면은 그냥 감은 상태에서 메이크업하고 풀어도 되고, 감은 상태에서 그냥 풀어요. 총총총 풀어주면은 컬감이 이렇게 파마를 했기 때문에 그루프만 감으셔도 앞머리가 이렇게 잘 커튼뱅처럼 광대 라인 가리는 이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넘어가시거든요. 이 느낌 보이죠? 나는 앞머리가 가운데 여기 힘을 조금 더 힘을 딱 올라가는 느낌을 하고 싶다 할 때는 손가락을 살짝 건 상태에서 안쪽만 따뜻한 바람으로 살짝 열주고 식혀주면은 이렇게 모녀 앞머리가 이런 식이거든요. 앞쪽에 하트뱅이라고 해가지고 만약에 귀 뒤로 걸려면은 그냥 이렇게 귀 뒤로 살짝 걸어서 앞머리 라인 빠지는데 톡톡톡 풀어주면은 깔끔한 이런 C컬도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머리선, 뒷머리 라인 딱 이 느낌 그대로 할 수 있어요. 뒤에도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그냥 볼륨감 있는 C컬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말리기만 하셔도 돼요. 따로 드라이 할 거 전혀 없고, 혹시 머리를 묶겠다는 날에는 반묶음 이렇게 살짝 하셔도 이런 식으로 컬감 밑에 딱 탄력 있게 나와 있으니까 머리 이렇게 묶어도 예쁘겠죠?
<laughs> 만족, 만족. 커튼뱅 앞머리 라인이랑 얼굴이 갸름해 보일 수 있는 단발머리 C컬펌이 완성되었어요. 따로 손질 어려운 것 없이 대충 툴툴 털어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풍성한 라인의 단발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마지막에 스프레이를 가볍게 뿌려서 고정을 해줘도 되고, 나는 그냥 차분한 느낌이 좋다 할 때는 에센스를 한 번 더 발라주는 게 좋아요. 에센스는 처음 바를 때보다는 그냥 소량만, 처음 발랐던 것보다는 반 정도만 줄인 상태에서 그냥 끝쪽에 살짝 발라주시면 정전기도 덜 타고 머리가 훨씬 더 윤기나고 깔끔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살짝 그냥 손질나는 느낌으로 에센스 발라주면 끝! 너무 잘 나왔다. 네, 이렇게 오랜 시간에 거쳐서 단발머리 C컬펌이 완성되었어요. 드라이 1도 하지 않았고, 그쵸 고객님?
네.
<laughs> 드라이 1도 하지 않은 정말 말리기만 했을 때 이렇게 풍성하고 깔끔한 단발머리가 완성되었어요. 기본적인 단발 느낌보다는 이렇게 포인트, 이렇게 광대가 갸름해 보일 수 있는 커튼뱅 앞머리와 턱선이 갸름해 보일 수 있는 옆쪽 C컬 라인까지. 박주, 박주! <laughs> 머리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까 디지털 펌을 하면서 롯드 호수와 그리고 온도 그리고 열 처리하는 방법까지 등등 다 설명해드렸는데, 혹시 헤어 디자이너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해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문의주세요. 댓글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너무 예뻐요.
<laughs> 부끄럽죠, 승아씨. <laughs> 소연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 이렇게 그치 그치.
뒤에 한번 막 뽑고 옆에 한번 이렇게 막 보고 이런 거 한번 해주고 막.
<laughs>